1.18 PTR에서 테스트했던 단축키 custom이 1.18 본서버에서는 삭제가 되어 많은 논란이 되었는데 어제 기존의 기능보다 발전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블리자드에서는 스트리머들이 기존의 단축키 custom을 설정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는 것을 보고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변경하였다고 했는데 흡사 스타투의 단축키 custom을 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밸런스를 위해 부대 지정 숫자키와 F2 등의 화면 지정 키들은 custom에서 제외하고 실수로 F1을 눌러서 도움말이 뜨는 것을 해제하는 기능을 추가한다고 했습니다. 이 단축키 custom 기능은 아직 완성은 아니고 현재 개발 중이라고 하며 공식 토론장에서 단축키에 대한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영상의 댓글 중에 단축키 관련 좋은 의견을 남겨주신 댓글은 제가 블리자드에 직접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단, 부적절한 댓글은 제외가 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